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패 없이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백돌을 깔끔하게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패 없이 백을 또 잡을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그냥 이곳부터 하나 젖혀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젖히게 되면요, 백이 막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이곳은 흑이 패를 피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왠지 또다시 이쪽부터 이렇게 밀고 들어가 보고 싶으실 거예요. 백이 막아만 준다면 지금 이곳을 젖히는 순간 이곳은 백이 이곳을 둘 수가 없죠. 그래서 유가무가 형태로 백을 잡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기가 쉬운데요. 지금은 여러분 여기서 백에게 엄청난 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물론 이렇게 두는 수도 안 됩니다. 이거 유가무가로 백 입장에선 안 되겠죠. 그래서 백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먹여치는 이러한 어마무시한 수순이 있는데요. 자, 흑이 여기 백돌을 잡으면 지금처럼 막았을 때요. 이곳으로 두게 되면 또다시 여기를 때려냈을 때 이 수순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 입장에선 또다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에서 밀고 들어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곳 붙여가는 수가 상당히 날카로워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 연결하는 순간 이곳이 유가무가가 되니까 마치 흑이 백을 잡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금은 여기서는 백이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가 또다시 있어요. 그러면 흑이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뒤에서 두게 되면 이 수순은 또다시 패가 되지 않습니까? 정말 이 수순들 패를 피할 수가 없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이 문제 정답이 존재하는 것일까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지금은 이곳으로 먼저 붙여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왜 좋은 수가 되냐면요. 백이 지금 이곳으로 차단을 하게 되면 여기서 흑이 약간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밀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백이 이렇게 막는 순간 이곳은 빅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에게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요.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돼요. 지금 백은 이곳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갑니다. 여기도 차단이 되질 않죠. 자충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백 입장에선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흑이 단수당한 이 흑 한 점을 연결하는 순간 백은 여기가 유가무가가 되죠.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백은 집이 없는 형태고 흑은 집이 있는 형태라 유가무가 형태로 백돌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백이 또다시 뭐 반발하는 수단은 없을까요? 이런 식으로 먹여치는 수요. 이거는 흑이 때려내는 순간 어차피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실전이라면 지금 이 장면에서요, 이런 식으로 밀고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곳 먹여치는 수순으로 인해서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 붙여가는 수를 또다시 많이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 수는요, 여길 먹여치는 수가 있죠. 자, 이곳을 때리면 이렇게 두게 되어 역시나 패를 피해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여러분들 바로 어디였죠? 반대쪽에서 이렇게 붙여가는 수가 아주 좋았죠. 지금은 백 입장에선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흑이 중요하죠. 그냥 일선에서 밀고 들어오는 것은 백이 막는 순간 이것은 빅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되고요. 자, 그러면 그 빅 형태를 피하기 위해선 어떻게 둬야 됩니까? 가만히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너무 좋죠. 백은 여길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곳도 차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흑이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지금처럼 연결하는 순간 결국에는 백이 이곳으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유가무가 형태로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